오늘 이 시간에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말하는 이 교회의 정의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베드로전서를 읽었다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비록 이 교회가 이 거대한 세상 앞에서 변두리에 소외되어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힘없는 이 나그네로 비춰질지라도 우리 베드로가 말하는 이 교회의 모습과는 너무나 대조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교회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다 함께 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교회는 성부 하나님의 미리 아심과 또 성령, 성령님의 거룩하게 구별하심, 그리고 성자 하나님의 피 뿌림으로 택하신 이 삼위 하나님의 걸작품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미리 아심으로 창세전부터 계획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우리는 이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이 삼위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가 잘 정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이 세상의 소망이 되기, 됩니다. 교회를 통해 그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고 있는 그 소망, 즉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지만 아직 완전히 도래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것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으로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소망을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세상의 풍조와 유혹에 우리는 위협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 기다림 속에 그냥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소망을 붙잡고 가는 교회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연단을 통해 성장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 기쁨의 교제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하십니다. 우리 다 함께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썩어지고 더럽고 이 허무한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해 주십니다.
왜 하나님은 교회를 보호하셔야 됩니까? 이 교회는 철저하게 이 세상과 다른 길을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과 전혀 다른 가치와 이 방향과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존재하기 때문에 이 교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세상과 같은 길을 간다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가 하나님께 주신 사랑으로 이 세상을 섬기며 살지 않고 오히려 세상에 길들여져서 기복적인 믿음만 강조한다면 교회는 오히려 세속의 오염으로 가득 찬 곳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하나님께서 미리 아심으로 세우시고 또 성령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셔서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세운 교회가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서 발버둥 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호해 주십니까? 오 절 하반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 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이란 단어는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주린 자를 먹이시고 기적을 베푸실 때 사용했던 단어가 바로 이 능력이라는 단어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그 기적을 베푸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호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호한다는 그 말의 용례를 신약 성경에서 찾아보면 이 보호한다는 뜻은 어떤 도시를 지키거나 또 목자가 양무리를 밤새 지킬 때, 그리고 이 간수가 이 죄수를 옥에서 나오지 못하게 지키는 것 같이 보호할 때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소망을 붙잡고 가는 교회를 철통같이 보호해 주신다고 지금 베드로를 통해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으려면 세상과 다른 길을 가야 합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방향과 목적이 아닌 세속에 물들지 않고 순전하고 진실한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히려 세상이 세속에 물든 교회를 바라보며 걱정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오히려 이 세상의 돈, 즉 이 맘몬의 눈이 어두워져서 세상으로부터 지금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세습의 문제, 또 재정에 관련된 문제가 심심치 않, 심심치 않게 뉴스의 사회면을 지금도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믿음으로 세워진 교회는 거대한 괴물이 됩니다. 이런 교회는 하나님의 미리하심과 성령의 구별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세워진 교회와는 너무나 거리가 있습니다. 이런 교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발로 걷어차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붙잡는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교회를 보호하실 필요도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바라는 믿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따르고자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때 이 교회는 보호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하심이 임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함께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교회를 보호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며 이 세상과 구별된 길을 가게 되는 교회는 어쩔 수 없이 세상으로부터 시험과 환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교회는 이 세상으로부터 수많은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 다 함께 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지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그러니까 세상과 교회가 다른 길을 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해 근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길은 이 세상과 전혀 다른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갈등을 만나게 됩니다. 제가 한인제일장로교회 오기 바로 전에 청년들을 데리고 성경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어학연수 대신에 미국에 있는 회사로 단기 취업 비자로 미국에 오는 것이 요즘 유행입니다. 전에 있던 교회가 그런 회사가 많은 곳에 위치한 곳에 있어서 청년들이 자연스럽게 교회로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같이 예수를 믿지 않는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영혼이라도 제가 구원시키기 위해서 그 청년들 대상으로 소그룹을 만들어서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들을 위해 정말 최선을 다해 말씀을 가르치고 또 최선을 다해 열심히 섬겼습니다. 그래서 사 주 동안 새가족, 교회를 소개하는 교육을 했습니다. 그 다음 팔 주 정도의 성경 공부 과정을 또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인 이 구원과 세례의 과정을 공부하는 과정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공부하겠냐고 물으니까 이 청년들이 이제 너무나 근심과 수심에 쌓인 얼굴로 다들 난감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봐서는 이 교회의 성도들과 또 저의 수고를 봐서는 이 구원과 이 세례 공부를 통해서 세례를 받아야 할 것 같은데, 그러나 지금까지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웠던 예수님의 그 가치, 이 정신을 따르려고 하니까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모든 생각과 가치관을 바꿔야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너무나 힘든 결정이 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대답하기 어려우면 충분히 생각을 가지고 나중에 그 다음 구원의 그 과정인 세례 과정을 공부할 것인지 말 것인지 제게 메시지를 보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나온지 아십니까? 단 한 사람도 구원의 이 과정, 세례의 과정으로 가겠다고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결정에 저는 아주 허탈했죠. 아, 내가 잘 인도하지 못해서 그렇나? 그런 자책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은 너무나 신중했고 심각했습니다. 어쩌면 성경 공부를 한 효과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그 길이 이 세상과 전혀 다른 길임을 이 청년들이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게 되면 지금까지의 삶과는 분명히 다른 삶을 가야 한다는 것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그 순간 선택을 못한 것뿐입니다. 저는 그 청년들이 언젠가는 하나님께로 반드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마 지금 확신도 없고 여러 갈등도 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걸었던 그 길은 분명히 옳은 길이고 바른 길임을 깨닫고 그렇게 그들이 그 길을 걷게 될 것을 저는 기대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반드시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여러 가지 시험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른 길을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이 추구하는 가치와 다른 길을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셨다는 것은 이제부터 내 인생이 내가 정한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한 방향과 목적지로 나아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반드시 세상으로부터 시험을 당하고 갈등을 겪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세상과 어떤 다른 길을 가고 있음으로 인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세상과 무엇 때문에 충돌하고 계십니까? 오히려 나로 인해 세상 사람들에게 시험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사람이 교회 집사였어. 저 사람이 교회 권사, 장로, 목, 목사였어? 라면서 마땅히 우리가 다른 길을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구별되지 못한 나의 잘못된 행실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시험에 들고 있지 않은지 이 시간 여러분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길을 가는 것을 선택함을 통하여서 세상으로부터 여러 가지 시험과 연단을 받게 됩니다. 때로는 근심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 문제를 우리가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를 피하고 세상과 동화되어 사는 것이 문제이지 세상과 맞서면서 겪게 되는 시험과 갈등을 우리는 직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근심한다고 합니까? 잠깐 근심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받는 시험들이 면제되거나 그 시험들이 나를 그냥 지나쳐 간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그 시험들을 만나게 되고 그 시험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잠시, 잠깐이라는 겁니다. 이 표현은 그저 그 시험을 잘 견디고 이겨내라는 위로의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주님의 재림과 최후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세상이 교회에 대한 적대감을 드러내고 마귀가 삼킬 듯이 달려들지라도 그 시간은 지금 잠시뿐, 잠깐이라는 뜻입니다. 끝없이 되지 않고 모든 것이 오는 그때가 오기 때문에 그런 확신 속에서 결코 동요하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마지막에 어떻게 말합니까? 오히려 기뻐하라, 이렇게 역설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험이 잠시, 잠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뜨거운 사랑의 교제를 누리기 때문입니다. 다 함께 팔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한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참된 그리스도의 길을 가기 위해 불가피하게 겪어야 했던 시험과 갈등 속에서 단련된 믿음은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와 이 친밀한 사랑의 교제로 이끕니다. 여전히 시련이 있고 여전히 불 가운데 있지만 내 마음속에 살아있는 소망과 나를 통해 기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황홀한 이 사랑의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합니까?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비록 우리들은 육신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그분을 이미 뵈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눈으로 그분의 얼굴을 뵐 때마다 우리에게는 한량없는 기쁨이 솟구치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 황홀한 기쁨에 대해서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팔 절에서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스러운 기쁨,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말할 수 없는 기쁨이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믿음을 통해서 주님과 나눈 사랑의 교제에서 솟아난 기쁨을 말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기쁨을 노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높고 높은 보좌에 앉으신 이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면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 거룩하심 앞에 할 말을 잃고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으로 입을 열지 못하였습니다. 아브라함도 이 땅에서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아갔지만 믿음으로 그 하늘에 예비된 하나님의 성을 바라보며 말할 수 없는 기쁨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이처럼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소망으로 그 믿음의 행보를 걸어가게 될 때 우리들은 말할 수 없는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이 세상에 걷게 될 때 때로는 괴롭고 힘들지만 그 길을 걸은 사람만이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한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이 후렴 가사입니다. 후렴 가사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우리는 이렇게 찬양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이런 성도들의 고백이 넘쳐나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온전히 걷기 위해 안간힘을 쓰다가 당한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겪고 이 교회에 왔을 때, 그때 성도들의 교제 가운데 야, 너도 그랬냐? 나도 그랬다. 참 힘들었지라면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할 때, 그때 우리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리스도의 풍성한 기쁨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이 한인 제일장로교회 성도의 교제 속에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라는 고백이 풍성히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베드로는 이 기쁨을 영광스러운 기쁨이라고 또 표현합니다. 영광스러운 기쁨은 이미 우리가 누리고 있는 기쁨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그 사실 때문에 우리 안에 깊은 곳에 기쁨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 그 하늘나라 소망으로 우리를 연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치여 세상에 맞서다가 시련을 당할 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교제하면 교제할수록 이미 경험하였고 앞으로 맞게 될 살아있는 하늘나라 소망으로 인해서 우리는 마지막 그 하나님의 영원한 임재에 들어가 누리게 될 그 임재를 이 땅에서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승리로 인하여 기쁨을 소유했습니다. 그 기쁨은 어떤 기쁨보다 우리가 누려야 할 최고의 기쁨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에 기초한 기쁨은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여러분 기쁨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가장 큰 기쁨이 무엇이냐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이구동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쁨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부활의 기쁨을 지금도 누리고 앞으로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말할 수 없는 기쁨, 영광스러운 기쁨이라고 베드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여 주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삼위 하나님의 미리하심과 구별하심과 피뿌림으로 택하였습니다. 이 교회는 이 땅에 살아있는 소망 가운데 서 있는 겁니다. 그 살아있는 소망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해 주십니다. 세상으로 인해 시험과 핍박과 환난을 겪게 될 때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으로 교회를 붙잡아 주십니다. 그 능력의 손을 우리도 붙잡게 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친밀한 교제와 황홀한 교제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말할 수 없는 기쁨, 영광스러운 부활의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그 기쁨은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입니다. 세상이 누릴 수도 없는 기쁨입니다. 세상과 다른 길을 가게 됨으로 겪게 되는 어려움을 충분히 극복하고 남을 만한 기쁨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뻐하고 낭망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 심령 가운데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 어느도 이 부활의 기쁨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살아있는 소망이고 참된 기쁨을 고백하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앞으로 이 땅에서 누려야 할 신앙의 참 모습은 여러분 기쁨입니다. 이 기쁨은 변질되거나 사라지는 기쁨이 아닙니다. 이 기쁨은 그리스도의 부활에 근거한 소망의 기쁨입니다. 이것에 대항할 기쁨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를 영화롭게 이끌 그 기쁨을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없앨 수도 없는 기쁨입니다. 그 말할 수 없는 기쁨, 영광스러운 기쁨이 이 감사와 찬양으로 폭포수처럼 흐르는 한인 제일장로교회 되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고 하나님의 사랑의 교제 가운데 풍성한 기쁨을 누리고 나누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